요즘 정치권에서는 김현지 때문에 연일 시끄럽습니다. 김현지가 총무비서관을 하다가 국감에 자꾸 출석하라고 하니까 그걸 피하기 위해서 제일 부속실장으로 옮겼습니다. 김현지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이 국정농단입니다. 국정농단. 우리 박근혜 전 대통령도 국정농단 최순실이라는 사람에 의한 국정농단이라고 해서 결국 탄핵을 당했고, 윤석열 대통령도 김건희 여사가 뭐 국정농단을 했다 이런 게 탄핵 사유 중에 아주 큰 거였죠. 국정농단이라는 것이 뭐 특별하게 법적인 용어는 아니고 나라 정치를 농단한다, 뭐 어지럽힌다 이런 건데, 결국 권한이 없는 자가, 법적 권한이 없는 자가 국가 정책에 개입해서 여러 가지 혼란을 일으키고 뭐 뇌물을 받아 먹는다든지 아니면 뭐 인사권을 자기 마음대로 전행을 한다든지 이런 게 국정농단입니다. 그리고 공, 그러니까 이제 박근혜 대통령 시절에는 최순실이가 아무 공적인 직책이 없는데 국가 정책에 개입해서 여러 가지 혼란을 일으켰다 이거죠. 그리고 국정농단이라는 게 공무원이라도 가능합니다. 뭐 직권남용 이런 게 있듯이 공무원이라도 자기가 가지고 있는 권한의 범위를 넘어서서 행사한다든지 이런 경우에 국정농단이 되고 있죠. 지금 김현지가 대표적이지 않습니까? 김현지가 뭐 공무원이고 지금 직책을 가지고 있긴 한데 지 직책의 권한의 범위를, 범위를 넘어서 지금 브이제로 이야기까지 나오지 않습니까? 이재명이 위에 있다 이거죠. 이재명이 하고 오랜 세월을 같이 보내면서 이재명이의 내막 그 어떤 내부적인 사정 이런 거 아주 잘 알고 있고 이러니까 이재명이도 김현지 말을 들어, 안 들어줄 수가 없다 이런 상황인 거죠. 그래서 국정농단이 라고 시작되고 국민들이 그게 맞다고 인식하기 시작하면은 그 정권은 이제 무너집니다. 지금 김현지 때문에 굉장히 시끄럽고 또 조희대 대법원장 불러서 어, 사법부의 독립을 해치는 그런 짓을 하고 있고, 점점점 이제 국민들 특히 중도층들이 이제 돌아서기 시작하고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이제 이, 이 정부도 얼마 남지 않았죠.